엔진오일, 블랙박스, 타이어 교환, 무료 탁송 고르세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요 플래그십 고급 대형 세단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또 기다리셨던 분들 계실 거라고 예상합니다. 기아의 플래그십 K9 차량 준비를 했고요. 오늘은 380의 옵션도 굉장히 상위 등급에 있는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1,000만 원 딱 초중반대 누릴 수 있는 기아의 플래그십 K9, 굉장히 옵션 빵빵한 녀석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K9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아주 연식 좋고 그리고 등급 자체도 380의 등급을 갖고 있는 기아의 대형 플래그십 세단 K9 준비했습니다. 당연히 시세보다 우리는 항상 늘 저렴하게 준비를 하죠. 기본 100만 원은 싸게 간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물론 모든 차종은 아니지만 최대한 최대한 싼 차종 그리고 경쟁력 있는 매물 고른다라는 점 여러분들 참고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프로필 먼저 보여드릴게요. 최초 등록은요 2015년 2월 달에 등록을 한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현재 15만 9천 킬로 유지 중에 있는 차량이고요. 자, 오일류에서는요 누유 없이 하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사고 유무도 좌측 휀다 한 곳만 단순 교환된 무사고 차량임을 고지드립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더 뉴 K9이고요. 3.8 GDI Executive 등급의 차량입니다. 신차가 거의 6천만 원 좀 안 되게 출고한 차량이거든요. 오늘 준비한 금액 1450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 시세는 약 1500에서 1600까지 받아도 될 모델인데 오늘 1450만 원에 세팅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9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대형 고급 세단, 여러분들 혹시 기다리셨던 분들 계시면요 오늘 K9 주목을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아에서 가장 좋은 플래그십, 가장 좋은 승차감을 구현을 해주고요. 그리고 옵션도 가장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최고급 대형 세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차량을 가지고 사실 비교할 수 있는 매물이라고 하면 요때 당시에는 사실 에쿠스가 맞아요. 에쿠스가 맞고 등급 세그먼트 자체도 맞고, 하지만 약간 에쿠스가 조금 더 상위 버전에 있죠. 약간 좀 더 커. 그래서 현대에서 나온 게 그 다음에 이제 제네시스 라인업인데, 제네시스 라인업보다는 사실 K9이 더 윗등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너 드라이빙 하기에 굉장히 좀 괜찮은 모델이지 않을까 싶고요. 감가 좋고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외관의 퍼포먼스 딸리냐, 전혀 그런 거 아닙니다. 예, 완전 고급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이런 차 한번 타보시면은요, CC 못 내려가죠. 너무 좋습니다.
자, 양쪽으로 헤드라이트는 기본 순정 HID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도 크롬으로 쫙 올라가져 있고 앞쪽에는 전방 센서까지도 올라가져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체가 굉장히 길고 실내 공간 자체도 굉장히 좀 넓게 잘 빠져 있는 모델이고요. 휠도 보여주시면 크롬 휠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한국 타이어 잔여량은 약 40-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쪽에는 이제 이렇게 퍼드 램프 하나 올라가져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는 검정색 인테리어인데 옵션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기본 HUD, 뭐 메모리 양통풍, 전자 오토 홀드 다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판매하는 이때 당시에 최고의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은 이때 당시에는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뒤쪽으로 오게 되면요, 뒤쪽에는 이제 이렇게 사이드 커튼 올라가져 있고요. 윈도우 버튼 있고, armrest 쪽에도 이렇게 보여주시면은요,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올라가고요. 그리고 2열 이렇게 버튼식으로 세팅을 하실 수가 있죠. 뒤쪽에 커튼도 세팅하실 수가 있고요. 양쪽으로 에어컨 버튼, 볼륨 버튼까지도 모두 다 뒤쪽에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 armrest 만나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쪽에 한국 타이어고요. 뒤쪽도 타이어 잔여량 한 40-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크롬 휠로 아주 고급스러운 휠로 마감이 되어 있고, 사실 K9 중에서 이 연식 자체가 15년식 연식이면 거의 뭐 마지막 버전의 K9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 마지막 버전은 1,000만 원 딱 초중반대라고 하면 사실 그 가격적인 금액 굉장히 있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 지금 요 차량 다음 버전 K9 다음 버전이 시세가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냐면 약 정말 싼 것들이 2천만 원 중반대, 그리고 기본 3천, 4천까지도 올라가져 있어요. 그래서 요 정도 스펙에 요 정도 세그먼트를 딱 1,000만 원, 1,450에 가져가실 수 있는 거면 사실은 더할 나위 없는 만족감을 누리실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트렁크 보여주시면은요, 차량의 트렁크는 와, 정말 넓습니다. 예. 공간 자체는 정말 넓고요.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공간 있고, 왼쪽에 K9 3.8 모델이죠. 또 등급 자체도 아래쪽에 듀얼 머플러 준비가 되어 있고, 외관 같이 둘러보셨는데요. 이렇게 그레이 색상의 K9으로 준비했고요. 외관 상태 아주 훌륭하고요. 휠 상태 너무 좋고요. 금액 1,450만 원입니다. 1,450만 원을 가지고 이렇게 고급 대형 세단 사실 만나보기 힘든 금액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K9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실내 들어왔고요. 뭐 옵션이 워낙 많아가지고 옵션은 제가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도어 쪽에는 메모리 기능 1단, 2단 올라가져 있고요. 시트는 열선 시트, 아래쪽은 이제 통풍 시트 적용이 되어 있죠. All auto window 포함하고요.
기본 전동 접이 올라가져 있습니다. 시트는 기본 전동 시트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전자 파킹, 전방 센서 HUD 기능 올라가죠. 그리고 VDC 기능까지 올라가고, 아래쪽에는 주유구와 트렁크 버튼입니다. 핸들은 전동식이고요. 우드 핸들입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크루즈 기능, 왼쪽에는 블루투스 기능, 아래쪽에는 열선 핸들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은요, 시트는 이제 walk-in으로 옵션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트 너무 깔끔합니다. 예, 검정색 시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ECM, 하이패스 룸밀러, 그리고 블랙박스 기능도 적용되어 있죠. 정품 내비게이션입니다. 유보 기능까지 올라가져 있고요. 이렇게 후방 카메라 시원하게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중간에 아날로그 시계에 들어가고요. 클러스터 이오나이저 공기청정 기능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네요. 엔진 스타트 버튼은 버튼식이고요. CD 플레이어 포함해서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내비게이션 버튼 올라가져 있고, 그 아래쪽 보여주시면 이제 전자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는 이렇게 스포츠, 노멀, 스마트 세 가지로 세팅하실 수가 있고요. 스노우 모드, 뒤쪽에 커튼까지도 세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15년식 연식 굉장히 깔끔한 녀석으로 준비를 했고요. 15만 킬로대 1450 K9 3.8 모델로 함께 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모델 기아 K9 함께 했습니다. 1450만원 전액 할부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그 밖에 중고차 상담은 대표번호로 주시면 좋겠습니다. 현장 방문은 도이치 오토월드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중고차 이외 검색은 대표 홈페이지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